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제네시스 지칠십입니다. 지칠십 차량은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영상에서 비노출과 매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아주 대표적으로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모든 라인이 지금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됐는데요. 여기 센터 fascia 라인을 보시면 안쪽에 엘이디가 들어있습니다. 이 부분을 직접 가공을 해서 빛이 이렇게 밑에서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가공이 되었고요. 도어 라인도 보시면 원래 트림, 여기 트림 자체가 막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빛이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이 됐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발 아래 풋등을 추가로 시공을 해주셔서 풋등도 비노출에 맞게끔 이렇게 은은하게 불이 나올 수 있게 너무 밝지 않도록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하지만 순정 내비창에서 제어가 안 되는 차량입니다. 순정 옵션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순정 연동이 불가능하냐? 그건 아닙니다. 저희 에이비클에서는 순정 연동을 시켰습니다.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에 이렇게 반응을 하도록 순정 연동을 시켜놨는데요. 자, 그러면 순정 연동을 진행을 어떻게 시켰고 어떻게 제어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핸들을 보시면 좌측편에 여기 핸들 리모컨에서 기능들을 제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을 바꾸실 때는 이렇게 버튼을 위로 올려주시면 색상이 자연스럽게 바뀌고요. 통화 종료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단색으로 넘어오고, 다시 누르면 멀티컬러로 넘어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요. 통화 종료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센터 라인만 하얗게 바뀌는데요. 이 상태에서 내려주시면 단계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완전히 오프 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완전 오프 상태인데요. 지금 이렇게 완전 오프 상태일 때, 자, 딱 봤을 때 뭐 어디에 시공이 됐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뒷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아주 정교한 가공을 통해서 빛이 나올 수 있는 공간만을 최소한으로 가공을 했기 때문에 순정스러움은 그대로 유지하고 빛이 나올, 빛이 나왔을 때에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에이비클 제품의 강점이라고 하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공조기를 올렸을 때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붉은색 무빙 반응, 내렸을 때 파란색으로 무빙 반응이 이동을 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모드마다 적용이 된 고유 컬러의 세레머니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현재 적용된 드라이브 모드가 어떤 모드인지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off가 되면서 야간이나 지하 주차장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어두울 때 후면 주차하시거나 후진하실 때 시야에 방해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차를 주행을 할 때 라이트를 끄고 주행을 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 모드 기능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깜빡거릴 때는 라이트를 켜주시면 ambient light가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또 이렇게 라이트가 켜지면 광량이 전체적으로 자동으로 줄어들게 되는 밝기 자동 조절 기능도 있습니다. 라이트의 옵션을 오토로 해놓고 다니시면 주야간에 맞춰서 알아서 밝기가 올라왔다, 알아서 밝기가 내려갔다 하는 아주 스마트한 기능이고요. 깜빡이를 넣게 되면 도어 라인에서 이렇게 깜빡이 무빙 모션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순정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내비창에서 내가 직접 색을 선택을 해서 컬러를 바꿀 수 있었다고 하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으로 조작이 되는 차량들은 통화 종료 버튼을 눌러서 단색 부분으로 이렇게 넘어오신 다음에 색을 바꿔주시면 이렇게 깜빡이 모션도 색이 변경이 됩니다. 원하는 컬러로 세팅을 하고 깜빡이만 꺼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돼서 이렇게 깜빡이를 다른 색으로 바꾸고 깜빡이를 켰을 때 해당 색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또 도어를 열게 되면 도어 열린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기능인데요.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지금 바보등이 있지만 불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바보등보다 훨씬 더 뛰어난 시인성으로 문 열었을 때 혹시나 있을 추돌 사고를 예방하는 데 아주 탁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도 깜빡이처럼 이렇게 해당 기능이 작동하고 있을 때 색상을 바꿔주시면 원하는 색으로 선택이 가능하고, 색을 선택을 했으면 문만 이렇게 닫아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됩니다. 또 이렇게 멀티컬러와 단색 컬러 고정으로 놓고 쓰실 수도 있지만 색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텐믹스 그라데이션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 라인이 동시에 색이 바뀌는 기능으로 저희가 부착해드리는 버튼을 이 초가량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당 기능이 켜지고 색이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해당 모드를 종료하실 때는 동일한 방식으로 이 초가량 꾹 눌러서 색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차량에 적용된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과속 구간을 지날 때 속도를 초과하시면은 경고음과 함께 알려주는 과속연동 기능이 들어있고요.
또 후측방 기능과 차선 이탈 기능이 들어있어서 차선을 넘어갈 때 경고음이 나올 때 ambient도 함께 반응을 하고, 후측방도 마찬가지로 후측방 경고가 작동을 할 때 저희 ambient light의 모션도 함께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순정이 아예 없는 차량에도 지금 순정 연동을 시켜서 핸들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다양한 기능들이 차량에 어우러져서 정말 재밌는 드라이빙이 될 수 있도록 시공이 가능한 저희 에이비클 제품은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믿을 수 있고 인증까지 모두 마친 제품입니다. 이렇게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껐을 때 앞으로 오는 굿바이 세레머니, 또 시동을 켜면 앞에서 뒤로 쭉 이어지는 웰컴 세레머니, 이렇게 세레머니가 끝나면 마지막에 세팅한 색으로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ambient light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제네시스 지칠십 차량의 Ver.four 시공으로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적용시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